조금만 습해져도 부스스해지거나 건조해져도 정리가 안 되는 반곱슬 헤어인데 홈 케어만으로 관리하고 있고 매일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에요. 얼마 전에 소개한 가려운 두피용 샴푸예요. 너무 건조해서 가려움이 생기는 두피에도 잘 맞아서 일 차 세정용으로 두피 위주로 사용하고 헹궈냅니다. 전체에 사용해도 부드러운 느낌을 갖고 있는 샴푸이지만 헤어 아랫부분은 좀 더 손상 보습에 집중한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커리쉴 제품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헤어샵에서 선물로 전 제품을 주셔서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트리트먼트도 샵에서 케어받은 것처럼 산뜻한데 건강해진 느낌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손상모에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실키 오일 세럼은 클리닉 받은 것처럼 매끈하게 정돈해줘서 올영 장바구니에 항상 담아놔요. 타월 드라이 후 첫 단계는 두피토닉을 뿌려줍니다. 아로마티카 제품은 이 년은 더 사용한 것 같아요. 살롱핸즈 씨톡스는 여름에 소개했던 제품인데 외출해서 두피가 뜨거워졌을 때 두피에 사용하기 좋아요. 아침에 토닉으로 사용해도 좋고 운동하고 열날 때 두피랑 뒷목에 꼭 사용하고 있어요. 보글보글 터지면서 열이 빨리 내려가서 두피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젖은 헤어에 노워시 트리트먼트로도 사용할 수 있는 살롱핸즈 세럼이에요. 갈라지는 손상모를 위한 제품이어서 헤어 끝까지 채워지는 느낌이 들고 건조하면서 부드러움이 느껴져요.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이고 비타 케라틴 캡슐이 젖은 머리에 바르면 녹아 흡수됩니다. 케라틴이 손상되어서 거칠어진 곳을 영양으로 채운다는 느낌으로 골고루 발라 흡수시켜주세요. 트리트먼트나 스타일링 후 세럼을 또 사용한다면 소량으로도 충분하고 산뜻한 시트러스 향이 지속력이 좋아서 마지막까지 향기가 남아요. 케어 느낌이 일시적이지 않고 스킨케어 제품처럼 꾸준히 사용하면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헤어 세럼이에요. 스타일링 후에도 놓치지 않고 한 번 더 매끈하게 고정해줘요. 반곱슬은 마무리를 지나치면 샴푸부터 쌓아온 정성이 소용없어져요.
어노브 컬크림이랑 커리쉴 오일 세럼을 일 대일로 섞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세럼 영양과 컬링 에센스의 영향으로 한 번 더 감싸주고 스타일링 고정력까지 생겨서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얇고 건조한 헤어라 어느 정도 이상 발라도 떡지지 않아요. 뿌리 쪽은 볼륨이 살아있어야 해서 토닉 외에는 바르지 않아요. 손바닥에 남아있는 소량으로 앞머리까지 발라줍니다. 고정력도 있으면서 하드하지 않은 차홍 스프레이를 사용해서 컬을 고정하고 볼륨도 살려줘요. 컬크림도 고정이 잘 되지만 긴 머리라 바람에 날리고 손으로 쓸어 넘기면 다 풀어지니까 부분 부분 고정력을 높여주면 전체적인 느낌이 살아있어요. 매달 뿌리 염색하고 주기적으로 전체 염색 펌도 하지만 얇은 헤어인데도 끊어지거나 갈라진 적은 없어요. 과정이 많아 보이지만 샴푸하고 건조하고 스타일링하면서 사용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는 과정은 아니고 두피와 헤어도 스킨케어만큼 중요하니까 잘 맞는 제품으로 루틴을 만들어서 매일 꼭 케어해주세요.